대한민국 국민 모두가 승리하는 그날까지. 안녕하십니까, 알뜰맨입니다. 오늘은 2022년도 1분기 영업이익 컨센서스가 무려 35% 상회한 롯데칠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먼저 롯데칠성의 사업 개요를 보면은요, 크게 음료와 주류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맥주는 클라우드, 그리고 수제 맥주 같은 경우에는 제일 유명한 것이 곰표가 있습니다. 음료에는 칠성사이다와 펩시가 있고, 커피는 레시비, 콘트라베이스가 있고, 기타적으로 핫식스라던가 게토레이 등과 같은 음료가 있습니다. 제가 이제 무료로 확인할 수 있는 사이트에서는 유안타증권의 리포트가 하나밖에 없는데요. 그럼 리포트 하나밖에 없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겠지만 아닙니다. 오늘 엄청나게 많은 리포트들이 나왔습니다. 그 리포트들은 제가 기사를 통해서 확인을 했고요. 그 내용에 대해서는 제가 이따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유안타증권의 리포트부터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분기 매출은 6,263억 원으로 전년도 대비해서 16% 성장이 되었고, 영업이익은 597억으로 전년도 대비해서 85% 성장이 되었습니다. 예상치 35% 상회를 했고, 원부자재 상승이 분명히 부담을 주긴 했지만 제품가 인상으로 개선을 했습니다. 그리고 물량 증가에 따른 가동률 상승, 그리고 믹스 개선 등을 통해서 수익성을 개선시켰습니다. 음료 시장으로 봤었을 때 이번 1분기 때 전체 5% 성장이 추산이 되는데요. 이 중에 롯데칠성은 12% 성장을 하면서 점유율을 확대했습니다. 특히 제로탄산 시장이 1분기에 351억 원으로 전년도 대비해서 240억 정도 상승된 매출을 기록하며 탄산 매출이 19% 비중까지 상승을 하게 되었습니다. 생수와 에너지 음료는 각각 16% 성장을 했고요. 저마진 품목의 주스 등과 같은 제품들은 단종을 시켜서 손익을 방어시켰습니다. 주류 시장은 전체 기저효과와 가격 인상 및 가수요 등으로 10%가량 성장을 했습니다. 이 중에 롯데칠성은 21% 성장으로 점유율을 확대했는데요. 이 가동률 개선으로 원가율이 대폭 감소를 하여서 영업이익이 11.1% 달성을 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2022년도 실적 매출액은 2.8조 원, 전년도 대비해서 11% 성장을 할 것이고, 영업이익은 2,700억 원으로 전년도 대비해서 47% 성장이 될 것이다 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음료는 8%, 주류는 16% 성장을 가정을 했고, 이 부분은 롯데칠성이 제시한 가이던스의 매출 7%와 영업이익 20%에서 30%를 상회하는 수준입니다. 제로탄산의 시장 확장성, 그리고 주류 시장의 본격적인 물량 증가 효과 감안 시 보수적 수준으로 판단을 했고, 이로 인해서 목표 주가를 상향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유안타증권의 리포트를 참고해서 영업활동을 통한 현금 흐름을 보면은요, 2020년도부터 꾸준히 유지를 하고 있다라는 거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
투자활동을 통한 현금 흐름은 2020년도 대비해서 21년도에 적자폭을 흑자폭으로 바꾸면서 이제 흑자를 유지하고 있다라는 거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제가 많은 곳에서 리포트가 나왔구나라고 알 수 있었던 부분이 바로 이 기사를 통해서 제가 알 수 있었는데요. 여러 리포트가 나왔는데 일단 이전 목표가 대비해서 목표가를 수정한 리포트가 오늘 나온 리포트 중에 총 7개의 리포트가 목표주가 상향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증감률이 최대 23%에서 4%까지이다 라는 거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판가 인상에 대한 내용, 신제품 출시를 통한 매출의 호조, 그리고 건강음료의 출시에 대한 부분들이 부각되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나온 기사 중에는 더하다 시리즈의 건강음료를 출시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아무래도 코카콜라도 마찬가지지만요, 음료 회사들이 건강에 대한 니즈에 맞춰서 이런 신제품들을 많이 출시하고 있다라는 거 우리가 피부로 느끼고 있고, 실질적으로 이런 부분으로 매출을 올리고 있다라는 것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또 어제 기사에서는요, 지난해 5월 출시한 순하리 레몬진의 탄산주, 여기서 탄산주라고 하는데요. 이 탄산주가 10만 캔 판매를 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제 소비자 선택폭 확대를 위해서 순하리 레몬진의 탄산주의 라인업을 확대했다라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자, 롯데칠성의 성장을 보면은요, 매출액은 2022년도 대비해서 23년도에 5% 성장을 하고 영업이익은 13% 성장하는 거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영업이익은 1분기에서 2분기 갈 때 9% 성장을 하고 2분기에서 3분기 갈 때는 마이너스 83%, 그리고 3분기에서 4분기 갈 때는 159% 성장하는 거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전년도 대비해서는요, 1분기는 84.83% 상승이 되었고 2분기는 42.98%, 3분기는 마이너스 86.65%, 4분기는 56.08% 성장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유안타증권의 리포트만 가지고 목표주가 및 현재 가격 비율을 한번 구하면은요, 오늘 12시 7분 기준으로 해서 현재 가격은 20만 2천 원입니다. 이 가격을 기준으로 했었을 때 먼저 목표주가 수정률 같은 경우에는 19% 성장이 되었고 현재 가격 대비 목표주가는 24% 성장할 여력이 있다라는 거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아까 전에 기사에 나왔던 내용들 모두 긁어다가 오늘 나온 리포트의 총 평균치를 구하면은요, 목표주가 수정률은 14% 상승이 되었다라는 거 확인할 수가 있었고 현재 가격 대비해서 목표주가는 22% 성장할 여력이 있다라는 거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적정 주가를 구하면은요, 목표 시가총액은 2조 103.72억 원 정도가 나오는데 현재는 1조 8,743억 원으로 현재 시가총액 대비해서 목표 시가총액이 조금 더 높다라는 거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
여기서 발행주수를 나누면 적정 주가는 21만 6,661원으로 현재 20만 2천원 대비해서 10만 4천원 정도 상승 여력이 있다라는 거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앞으로의 전망 80점의 점수를 주고 싶고, 리스크? 굳이 굳이 찾아서 뭐 있다 하면은 한 20%? 그리고 개인적인 평가로는 70점의 점수를 주고 싶습니다. 총괄적으로 reopening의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이다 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싶은데요. 그런 이유 중에 하나가 시가총액이 큰 미국 기업인 코카콜라를 비교로 했었을 때 이 코카콜라도 reopening으로 들어갈 수 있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사람들이 극장에 가서 음료도 마실 수 있고 식당을 이용하고 아니면 공연장이나 야구장 이런 곳으로 갔었을 때 뭐 주류도 마시고 음료수도 마시고 이런 관점에서는 이 코카콜라와 마찬가지로 reopening 관련주로서 역할을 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또한 사람들끼리 많이 모여서 대화도 하고 집에서 홈파티 같은 것도 하면은 역시 주류와 음료가 빠지지 않기 때문에 이런 모임들이 앞으로 더 활성화가 된다라고 하면은 여기에 따른 매출이 더 증가할 것이다 라고 저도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또 두 번째로는요, 건강음료에 관심이 많아지는 시점에서 관련 상품들의 매출이 늘어나고 있다라는 부분인데요. 실질적으로 우리가 농담 삼아서 얘기했던 부분 중에 하나가 이 코로나 확진자가 아니라 확찐자라는 표현을 많이 썼잖아요. 저 역시도 코로나 시즌 때 활동량이 많지가 않아서 살이 쪘던 기억들이 많이 납니다. 물론 지금은 새벽에 열심히 운동을 하고 있지만요. 사람들의 관심이 지금 건강 쪽으로 많이 쏠리고 있는 시점에서 제로 칠성 사이다가 출시되었을 때 많은 사람들이 기존에 나왔던 제로칼로리 사이다보다 조금 더 맛있다라는 평이 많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마트에 가면은 제로 사이다에 대해서 할인 이벤트라던가 묶음 상품들 이벤트를 굉장히 많이 하더라고요. 저 역시도 그래서 많이 사 먹기도 했는데 제로 사이다라던가 탄산수라던가 아니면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뭐 건강 음료와 같은 이런 제품들이 계속적으로 매출이 늘어나고 있다라는 것이 긍정적인 부분이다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또 세 번째로는 앞으로 늘어나는 가이던스입니다. 물론 이 가이던스가 3분기까지만이지만요. 바로 이것인데요. 편람에 들어가서 앞으로의 가이던스 한번 봐봤더니요. 연결 부분으로 분기로 영업이익을 확인해 보니까 2021년도 4분기 대비해서 2022년도 3분기까지 쭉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물론 안타깝게도 4분기 때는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이 떨어지는 근거에 대해서는 조금 더 추적을 해야 될 필요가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러면은 요걸 봤었을 때 기본적으로 나는 3분기까지는 잘 들고 가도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했습니다. 자, 그럼 리스크 뭘까요? 자, 일단 판가 인상에 대한 부분입니다. 1분기 원자재 값이 상승을 했습니다. 물론 롯데칠성에서 원자재 값에 영향을 많이 받나? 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겠지만 사이다와 콜라 아니면은 탄산음료에 들어갈 때 설탕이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이 설탕에 대한 부분들도 당연히 가격이 올랐다라는 부분, 맥주나 소주를 만들 때 들어가는 곡물들에 대한 부담감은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이런 부분들은 1분기 때 이미 판가 인상을 했기 때문에 부담이 되지 않았고 영업이익이 크게 올라왔지만 1분기 때 올라갔던 원자재 값이 그 상승분은 이제 2분기 때 반영이 된다라는 관점에서는 요거는 역시 좀 리스크로서 추적을 좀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 4분기 영업이익의 가이던스가 하락하고 있다라는 점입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4분기 때가 아무래도 좀 비수기 영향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어느 정도 수익을 보고 나와야겠다라고 계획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3분기까지는 좀 긍정적으로 바라봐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총 70점의 점수를 주고 싶은데요. 리오프닝의 수혜를 받기 시작하면서 3분기까지 볼 수 있는 기업이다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싶네요. 차트를 보면 너무나도 아름다운 곡선을 그리고 있습니다. 추세선을 그으면서 우상향을 하고 있다라는 점인데요. 우상향을 하고 있는 시점이 2022년도 1월을 기점으로 해서 추세 우상향을 그리고 있습니다. 정말 정직하게도 어제 호실적이 발표가 되었고 이로 인해서 10% 정도 어제 올랐습니다. 그리고 나서 오늘 20만 9천원까지도 올랐던 부분이 있었는데, 하지만 정말 정직하게도 이 추세선에 딱 맞춰서 내려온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좀 이거 뚫어서 이렇게 또 쭉 올라가면 좋을 텐데 말이죠. 그죠? 여러분들께서 아, 나는 신규 진입을 해야겠다, 그런데 나는 여기서 사는 게 너무나도 두렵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1차 지지 라인, 요 라인에서 한번 조금 사시고, 아, 그래도 좀 무서운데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 내려올 때 어제가 참 매수하기 딱 좋은 시점이긴 했죠. 예, 그래서 어제처럼 이렇게 추세 하단 부분에 나왔을 때 그때 잡으셔서 내가 단기로 접근을 해야겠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추세선을 그어서 이 추세선까지의 상승분까지 먹고 나오는 것, 요것도 방법이 될 수 있겠고요. 아, 나는 기본 분석으로 들어갔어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기본 분석에 의거해서 3분기까지 잘 들고 가시는 것도 방법이다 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싶네요. 그리고 이 추세를 이탈했을 때는 당연히 손절에 대해서도 생각할 수도 있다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어디까지나 위험관리 꼭 하셨으면 좋겠고요. 주식은 수익을 많이 내는 것도 중요하지만 생존을 하는 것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생존하시면서 승리하시는 투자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롯데칠성에 대한 분석 이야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내용 괜찮았다 생각되시는 분들은 하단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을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